어느 정도는 해줄 거고 질문이 없으면은 내가 필요하겠다 싶은 설명만 해. 그러니까 추가적으로도 뭐 이 정답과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을 모르겠는 거 있으면은 물어보면 돼. 물어보면 한다. 질문을 환영합니다. Welcome.
이어 발음.
야, 자, 최선을 다했다. 이게 to 부정사지. to 동사를 써야 되는데 뭐 하기 위해서 이런 말이야. 그건 뭐야? 더 좋은 결과를
갖기 위해서.
갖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이런 말 어디 있다?
4번 어치.
이게 뭐지?
성취하다.
오, 그렇지. 성취하기 위해서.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6번. 자, there are three 그래서 dessert지. 이거는 on the menu. 디저트에 세 개 뭐가 있겠어? Three
선택.
선택이겠지? Three choices. 다음에 we should try hard to reach 도달하다야. 꿈과 뭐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지. 꿈과 뭐 목표, 목적이지? Goals 이렇게 되겠다. I had a busy weekend. 자, 바쁜 주말이었대. So I'm going to have some
Downtime.
downtime. Downtime이 뭐더라?
휴식.
휴식 시간이 되겠습니다. 다음 9번 갑니다. 대어색한 거. 자, 이거는 what are you planning to do? 뭐 할 계획이니? 이랬을 때 I'm planning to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니까 내가 설명 안 한 것 중에서는 모르는 거는 설명을 못해도 상관없어. 그런데 내가 설명해 준 것들은 다 설명을 쓰는 걸로 하자. 자, soccer 한대. 계획이다. 괜찮지? I'm planning to go hiking 간대. Have a good time. 좋은 시간 보내. 괜찮아. Math too difficult. 너무 어려워. Why don't you는 뭐 하는 게, 뭐 하지 않, 뭐해? 이거 하지 않니? 이런 말이야. 온라인 클래스, 온라인 강의 이런 거 들어보지 않나? 괜찮아. Rain heavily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비가 많이 온대. Take your sunglasses가 아니라 뭐라고 쓴다? Take your umbrella 이렇게 되지. Planning to visit Jeju. What are you going to do there? 뭐 할 거니? 괜찮아. 자, 12번 보겠습니다. 아, 13번이지? 아, 13번 보겠습니다. 자, 13번에 보니까 이거 Why don't you add some downtime? 휴식 시간을 좀 넣지 그래 그랬지. 그래서 let's add 더하자 괜찮고 Why not add 왜 더하지 않니? 괜찮고 How about ing도 괜찮아. 뭐 하지? 뭐 하는 건 어때? 괜찮아. 그 다음에 I think you should. 이것도 괜찮아. 내 생각에는 이렇게 더하는 게 좋겠어. 이것도 괜찮아. Don't you think you need to? 너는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니? 이것도 괜찮네. 다 괜찮은데 이 다른 것들, 이 네 가지들은 다 뭐에 대한 얘기냐면은 너한테 이렇게 하는 게 어때?
아니요?
이렇게 해서 너한테 말하는 거지. 네가 이렇게 하는 게 어때? 이런 개념이야. 그런데 하나는 우리가 뭐 하자 이런 말을 썼지. 그래서 그게 조금 다르지.
네.
답은 1번이 되는 거야.
1번?
이거는 우리 뭐 하자 이런 말이야. 16번 봅니다. 알맞게 하는 거. 요거 clean it up 이렇게 써야 돼. Clean it up. 왜냐하면은 clean up이라는 말에다가 뭐 어떤 이렇게 clean up 이런 거, 또 뭘 켜다를 뭐라 그래? Turn on 아니면은 turn off 이런 거 있지. 그 다음에 뭐 look down, look down 아래를 내려보다 뭐 이런 말들이 있어. 자, 이렇게 해서 뭐 up, down, on 이런 말이 뒤에 붙었지? 그러면은 뭐를이라는 목적어가 대명사이지. 대명사. 대명사는 여기 꼭 동사 바로 뒤에다가 여기다 써야 돼. 요 자리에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이렇게. 명사일 때는 상관없는데 이런 건 바로 동사 뒤에만 써야 돼. 다음에 이거. 자, 관계사지? 가족에는 누가 있단데 너를 drives you, 너를 미치게 하는 누굴 꾸며주지? 선행사가 뭐야? 꾸며주는 게 선행사인데. 선행사가 사람이 어디 있어 이게? 이제 someone이지? 이제 이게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뭘 쓰면 돼? who나 that을 쓰면 되지.
위, 네.
다음 your teacher. 자, if 이런 거 다음에는 will을 안 쓴다고 그랬지. 뭐 한다면 if 뒤에 못 쓰는 거지. 이건 if 뒤에가 아니라 다른 그 문장이니까 필요한 will을 써도 돼. Your teacher 뭐 뭐 할 거다지. 그러니까 will을 써야 되는 게 답이겠네. 그럼 답이 뭐겠어? 3번이 되겠고. 19번 봅니다. 자, there are three girls. 여자 세 명이 있다. 딱 보니까 어때? 행복해 보이는 이지? 그럼 사람이니까 선행사 뭐 써?
후,
who를 써야겠지? Who 하고 동사 써야지 이제. look이겠어? looks겠어?
르,
앞에 선행사가 뭐야? 복수야, 단수야? 복수니까 look. 그 다음에 happy 이렇게 쓰면 되겠지.
23. A에 들어가지 않은. A에 들어가 알맞지 않은 거네. 자, A에 보면은 이제 your name on your teacher's list. 자, 여기 들어가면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안 좋은 거지. 그래서 if you're late, 늦거나 또는 뭐 안 좋은 말이 와야 되겠지?
숙제를 안 했을 때.
그래서 숙제를 안 하거나 이런 말들이 와야 돼. 자, 그럼 안 좋은 말들로 들어가야 돼. Make trouble,
알맞지 않는 거 없나?
문제를 일으켰을 때 말이야. 문제를 일으켰을 때.
문제를.
Do not behave가 뭐야? Behave가 뭐야?
올바르게
올바르게 행동 안 할 때. 자, 안 좋은 거니까 다 들어갈 수 있어. Focus on class. 수업에 집중하는 거니까 이거는 나쁜 게 아니지? 이게 답인 거야. 그 다음에 don't do your homework. 숙제 안 했을 때 괜찮고 break the schools. 학교 규칙을 위반했을 때 괜찮지? 26번 니주 하치방 됐어. ABC 흐름에 맞는 거 맞아? 자, 처음에 A는 How can we get off to? Get off to, 아, 이거 숙어 뭐였지? Get off to a good start?
좋게 시작하고.
잘 시작하다지. Get off to a new start. 새롭게 시작하다. Get off a good start. 이렇게 좋게 시작하다 이런 말이니까 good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B번 It soon gets. Get은 이때 뜻이 뭐지?
이렇게.
저 get은 뜻이 뭐지? 어허, 저럴 때 등장하는 게 무슨 동사야?
네.
돼지보쌈 말만 하고 이렇게 써먹을. 자, 앞에 것도 이렇게 돼지보쌈 뜻이야. 이렇게 다 이게 뜻이 뭐야?
하이드.
뭐하게 되다. 이런 거 동사들은 어떻게 들리다, 어떻게 보이다 이런 거 지각 동사. 보이다 이런 동사. looks movie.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이렇게 쌈동. 그래서 이런 동사 다음에는 뭘 쓴다?
형용사.
형용사를 쓴다. 뭘 못 쓴다? 부사를 못 쓴다. 자, 이런 걸 배운 거고, 다시 돌아와서 이건 뜻이 뭐야?
하게 되죠.
하게 되다. 그러면 뒤에는 tidy하게 되다, messy하게 되다 이렇게 되지. 그럼 지저분해져? messy? 아니면 tidy, 깔끔해져?
메시.
messy가 되겠지.
그렇지.
그 다음에 you just have to live.
두 개.
자, 여기 뭐 들어갈까? 같이 살아야겠지?
네.
Alone 혼자. 그래서 그리고 또 돌봐야 된다 서로서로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답은 4번이 되려나?
4번.
그 다음에 이제 두 문제 남았습니다.
29번. 뭐 하라는 거야? Best title. 제목을 만들어 보래. 자, 제목. 자, 제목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 제목. 자, 우리가 글을 쓰려면은 어떤 주제에 대해서 쓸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주제에 대해 짧고 간결하게 표현하는 게 제목이야. 짧고 간결하게. 예를 들면은 뭐 이 글을 읽었더니 유럽에서 월드컵이 열렸는데 아주 재밌고 흥미진진하고 너무 멋진 골잔치까지 일어났다. 되게 길지?
이
그러면은 기사 제목처럼 제목을 딱 만들어봐. 짧고 간결하게. 어떻게 하면 돼?
유럽.
유럽 축구
월드컵 골잔치.
월드컵 골잔치 이렇게 딱 쓰는 거야. 자, 그런 게 제목이다. 자, 그럼 가보자. 그러려면 이제 제일 중요한 말들을 다 골라내서 그 말들 가지고 만드는 게 좋아. 첫 번째 이거 뭐야? I wanna change my phone habit. 전화 습관을 바꾸고 싶다. I use my phone when I'm bored. 지루할 때 쓴대. 텍스트, 문자도 보내고 게임도 하고. Waste of time.
시간 낭비.
시간 낭비. From now on. 지금부터 two things. 두 가지를 할 거다. To break the habit. 습관을 깨기 위해서. 여기서 습관은 좋은 습관, 나쁜 습관? 나쁜 습관. 그래서 turn off my phone. 끄고 download phone control app을, 무슨 앱을 받아? 전화를 통제하는 앱. 뭐 시간을 통제한다든지 뭐 이런 거. Phone less often. 덜 종종 쓰려고. 자, 그래서 이제 자기가 폰을 썼던 bored, 지루해지면 이제는 뭐 하면 돼? Read comic books, talk to family, 얘기하거나 글을 읽는다. 자, 그럼 각자 제목을 하나씩 만들어 봅니다. 제이가 제일 아까 대답 잘했으니까 제일 잘할 것 같으니까 제이부터 시범 보여줘라. 제목! 어떤 주제인지 생각하고 중요한 말을 먼저 생각한 다음에 그걸로 간결하게 말하면 돼. 자, 모르겠으면 일단 패스하고 남들 얘기한 걸 들어봐.
핸드폰 시간을 줄이려는 노력.
핸드 뭐?
핸드폰 그 시간을 줄이려는 노력.
다음.
네? 어,
다음.
핸드폰 습관을 올바르게 고치는 방법?
다음.
휴대폰을 통제하는 방법.
나쁜 습관을 없애는 두 가지 방법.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이 뭐 같아? 자,
핸드폰을 없애자.
말. 단어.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뭐야?
핸드폰.
핸드폰이지.
Habit.
습관이지. 그래서 이거를 주제를 제목 만들 적에는 여기서 중요한 핸드폰과 습관이나 두 가지 말이 꼭 들어가는 게 가장 좋은 주제이고 제목인 거야. 다음 사람?
어, 핸드폰, 습- 핸드폰 박살?
박살나고 싶니? 다음. 박살이 어디 있어? 너무 심한 제목인데 조회수는 좀 많이 나오겠다 그래도.
핸드폰의 그 좋은 습관, 그 방법, 좋은 습관을 가진 방법을 사용해.
이건 좋은 습관을 갖자는 거야? 나쁜 습관을 없애자는 거야?
나쁜 습관을 없애자.
그러면서
좋은 습관으로
기르자.
왜 핸드폰을 쓴대?
재밌어서.
지루할 때 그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 우성.
네? 핸드폰.
각 핸드폰 박살내버릴까 제가 이씨.
핸드폰.
뭐야?
뭐지?
자, 인생은 두 가지 삶이 있어. 내가 생각하는 게 좋아 안 좋아? 귀찮아 안 귀찮아?
귀찮아요.
생각하는 게 귀찮으면 남이 생각하고 나는 생각 안 하면서 편하게 살면 돼. 대신
벌을 받아야 돼.
남이 생각한 거를 시키는데 그 시키는 대로 살면 되는 거야. 이해돼? 간단하게 말할게. 생각하기 싫으면 생각하지 마. 대신 남이 시키는 대로 살면 돼. 지금 너희들이 집에서 사는 삶하고 비슷하게 사는 거야.
아,
빨래 가져와라. 폰 그만해라. 자라. 이빨 닦아라. 밥 처먹어라. 이런 것들 있지. 너희들은 생각하지 마. 그냥 시키는 대로. 행복하지?
네.
그게 행복하면 그렇게 살면 돼. 편의점에 예를 들어서 편의점 사장님은 생각을 할까 안 할까?
해요.
편의점에 알바하는 사람은 안 하지.
생각 안 해요.
그냥 알바로 살면 되는 거야.
아,
사장 하지 말고. 근데 생각하는 사람이 돈을 더 벌까? 생각 안 하는 사람이 돈을 벌까?
하는 사람이 더 법니다.
이제 그 점에 있어서는 그 생각의 부가가치라는 게 있어.
이야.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산다는 것은 괴롭지만 두 배, 세 배를 더 벌 수 있어.
오,
생각을 하지 않는 삶은 진짜 편해. 그냥 시키는 것만 하면 돼.
좋은 동기부여네.
그렇지만 시간당 10,000원밖에 못 버는 거야.
아,
시간당 10,000원이면은 행복할 수 있어?
아니요.
왜? 그러면 생각을 하란 말이야. 알겠지?
예.
자, 내 말의 주제는 뭐다?
생각을 해라.
생각하는 삶을 살아보자. 이거지. 자, 이거 정리하면 뭐겠어? 나의 나쁜 핸드폰 습관을 부시자, 바꾸자, 박살내자.
부시자.
아까 어떤 애가 되게 좀 그런 표현을 썼는데 깜짝 놀랐어, 그지? 조폭인 줄 알았다는 거지. 막 얘는 문신도 있을지도 몰라. 밤길 특히 조심하고. <laughs> 자, 그럼 영어로 된 답은 뭘까? 찍어라. 뭐야?
4번.
4번? 이건 뭐지?
1번.
다양한 기능 핸드폰에 어때?
아니,
아니에요.
1번.
어떻게 고칠까? 이거 어떻게 고칠까? 답이 되려면
답이 되려면 핸드폰의 안 좋은 점, 다양한 안 좋은 점,
다양한 안 좋은 점을 고치는 나의 습관, 고치는 방법, 뭐 이렇게 돼야 되겠지.
방법.
그러면 뭘까?
1번.
1번은 뭐야? 핸드폰이 없는 삶.
없는 살.
괜찮은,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
괜찮아요.
핸드폰이 없는 삶.
그럼 해.
자, 일단 1번이 또 있을 수 있고, 또 다른 사람은 몇 번 했어?
5번.
5번 보자. 방법들. 통제하는, 핸드폰 폰을 통제하는 방법들.
5번이네.
이건 어때?
좋네요.
2번은 나쁜 습관을 없애는 방법. 어떻게 나쁜 습관을 없앨까? 자, 빨리 고민해라. 다 막상막한데 이런 거에서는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다?
중요한
핸드폰 관련 나쁜 습관을 없애기 위한 노력. 요런 중요한 말이 다 들어간 게, 가장 많이 들어간 게 답인 거야.
2번인가?
그러면 5번.
뭐?
저 이상한 소리.
뭐가?
그거.
자, 투표 붙여보자. 어떻게 될까, 과연?
이거 리얼.
어떻게 5번 레시피?
자, 얘는 어때?
어,
중요한 말이 빠진 거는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야.
아니, 안 돼요.
뭐가 없어?
중요한 말.
Bad habit?
habit이 없지?
네.
Bad habit 얘기가 없잖아. 2번.
맞아요.
폰이 없.
폰이 없지? 이거 지금 폰 얘기가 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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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폰 이렇게 많은데 폰 얘기가 없잖아. 이게 안 되는 거야. 근데 1학년, 2학년 때 시험에 이런 게 나온대. 그런데 뭐 다 맞는 것 같으니까 찍는다고, 멍청한 새끼들. 이런 것들을 따지면 돼. 3번은 하하, 이게 뭐야? habit도 없고 폰도 없어. 제일 썩은 답이야. 4번은
썩은 답.
잘 써본다.
그 다음으로 써간다.
다음 보여서 된다.
헤빗이 없는데 배드 habit이
뭐야?
헤비.
habit이 없지? 5번은?
있어요.
다 있어요.
그 컨트롤.
어?
습관은 없잖아. 폰은 있는데 habit은 없는데?
네.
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딱 우리가 생각한 답은 없지만 이제 이 중에서 골라야 되는 거지.
그럼 5번.
그 중에서 5.
얘는 두 개 없으니까 두 개 없는 것들은 다 버리고 2, 4, 5번 중에.
5번 같아요.
5번.
자, 5번이라면 보자. 폰을 통제한다는 말이 여기 있었나?
네.
아, 네.
있었나?
네.
그 컨트롤.
예.
자, 반면에 이거 보자. 나쁜 습관을 없애는 방법 나왔나?
아니요.
이거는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폰이 중요해, 안 중요해?
중요하지 않아요.
폰이 빠진 얘는 답이 될 수가
나.
아, 네, 없어요.
없겠지?
네.
그리고 나쁜 습관이 아니라 무슨 나쁜 습관?
핸드폰.
폰 관련 나쁜 습관 하면 이게 정답이 되는데 폰이 빠졌으니까 이것은 말하자면 콩이 없는 밥하고 똑같은 거야.
와, 비유.
맛이 있겠어, 없겠어?
없어요. 콩 없는 맛이 더 맛있는데.
맛있어요. 그래서
깜빡.
씨 없는 포도.
그렇지. 씨 없는 포도. 씨를 안 먹고는
천재다.
그게 더 좋은데.
씨 없는 포도.
<laughs> 그렇지.
씨 있는 샤인머스켓.
그렇지.
개천재 아니야?
자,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간다. 4번은 폰은 있지만 이거 폰 기능? 아싸, 이거 날아가네. 그러면 5번밖에 없는 거야.
이야.
그래서 보면 이제 가장 적절한 거지. 정답이 딱 하나만 있는 거 아니야. 오케이?
네.
예.
마지막 30. 30 어디 있어?
이거 다 뜯어봤어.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나도 안.
아, 뭐야.
둥짝짝 둥짝짝 둥짝짝.
재미는 왜 재미는?
에이, 뭐 하라는 거야, 이거?
확인 시험 붙이지 말고 그냥 바로 달래.
이거 말을 만들래요.
지금 나오니까 한 20분 정도 있어요.
하나씩 골라서요.
이거 확인 시험지 없는 사람 손.
저염!
오케이, 현재까지.
예?
주웠다 주웠다 주웠다.
아, 저요.
오케이, 됐어.
근데 다 없지 않아?
내려.
저요. 없어요.
자, 마지막 거 갑니다.
주웠다.
조건을 접속사로 해줄 수 있는 말. I'm so sleepy. 졸리대. What should I do? 뭐 할까? 이랬어. 자, 그러면은 뭐 하면 뭐 할 거야? 이렇게 조건을 나타내는 말이 이제 if를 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다가 써볼까? 자, if. 접속사 하면 주어 동사를 써. 그래서 뭐 주어 누구야?
You.
You.
있어 you.
You. 어디서 나오는 말이지?
아니 여기
영어에서
I like it.
If you sleep,
You?
You 뭘 먹어야 돼?
sleep,
Drink cold water, take a warm bath.
Drink cold water.
Take a warm bath면 어떻게 되겠냐?
너 잡아요.
더 자겠지. 그래서 if you drink cold water. 그 다음에 뭐 쓰면 또 주어 동사 써야 되지.
Drink water.
You 뭐 할 거야 하니까 will을 써야 돼. You will fall asleep? 잠들 거야 안 되겠지. 어떻게 돼? Feel awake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이거를 he로 써볼게. 자, he면은 뭐가 바뀌지?
S.
여기다 s 붙이는 거. 요게 좀 달라지는 거야.
Water.
자, 1분 후에 바로 시험 봅니다. 준비하세요.
이거 너무 어려운데?
예, 저,
너무 어려운 사람 손 들어봐.
저요? 아니.
망치 가져와라. 오함마하고.
넷.
계속 들고 있어. 꿋꿋하게. 이거야? 오함마 가져와.
네, 너무 어렵습니다.
그냥 스테플러.